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특별한 이야기 하나를 들려드리려고 합니다. 지금으로부터 이십육 년 전, 천구백구십팔 년. 대한민국을 뒤흔든 아이엠에프 외환위기 당시의 이야기입니다. 그 혼란 속에서 한 가정의 아버지가 내린 결단, 그리고 그로 인해 시작된 새로운 인생 여정을 함께 따라가 보겠습니다. 오늘의 주인공은 현재 칠십사 세이신 정진철님입니다. 천구백구십팔 년 겨울, 서울 시내 한 은행 지점장실. 진철 씨는 책상 앞에 앉아 퇴직 서류를 바라보고 있었다. 삼십 년이 넘는 은행원 생활, 성실하게만 살아왔던 그에게 조기 퇴직이라는 단어는 여전히 낯설고 무거웠다. 이런 일이 우리에게 일어날 줄은 정말 몰랐어요. 아이엠에프 외환위기는 한국 사회 전체를 뒤흔들었다. 대기업들이 줄줄이 무너지고 평생 안정적이라고 여겨졌던 은행조차 구조조정의 칼바람을 피해갈 수 없었다. 진철 씨처럼 중간 관리직에 있던 많은 직장인들이 하루아침에 일자리를 잃었다. 집으로 돌아가는 길, 그의 머릿속은 복잡했다. 대학생인 아들의 등록금, 집 대출금, 생활비. 사십 대 후반의 나이에 새로운 직장을 구하기란 쉽지 않을 것이었다. 무엇보다 걱정되는 것은 아들의 미래였다. 아빠, 괜찮으세요? 집에서 기다리고 있던 아들이 조심스럽게 물었다. 진철 씨는 아들의 얼굴을 바라보며 문득 한 가지 생각이 떠올랐다. 자신의 세대는 어쩔 수 없다 하더라도 아들만큼은 더 넓은 세상에서 기회를 찾을 수 있게 해주고 싶었다. 그날 밤 가족 회의가 열렸다. 아내와 아들 앞에서 진철 씨는 조심스럽게 말을 꺼냈다. 미국으로 이민을 가는 게 어떨까? 갑작스러운 제안이었다. 영어 한마디 제대로 하지 못하는 가장이 불안한 미래 앞에서 내민 마지막 카드였다. 하지만 그 순간 진철 씨의 눈에는 흔들리지 않는 결의가 담겨 있었다. 아들만큼은 기회를 잃지 않게 하자. 이것이 정진철 가족의 미국행 결정의 시작이었다. 미국 이민 첫 해, 정진철 씨의 삶은 완전히 뒤바뀌었습니다. 한국에서 삼십 년 넘게 은행원으로 근무하며 책상 앞에서 서류를 다루던 사람이었지만 시애틀에서는 그 경력이 아무 소용이 없었습니다. 영어 한마디 제대로 못하고 미국 자격증도 없었으니 선택지는 많지 않았죠. 아무 일이라도 해야 했어요. 아이들 학비, 집세, 생활비 가만히 앉아 있을 수 없었습니다. 그때 우연히 시애틀 한인타운 근처에 있는 한인마켓에서 야채 코너 직원을 구한다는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그렇게 진철 씨는 사십구 세의 나이에 새로운 일을 시작했습니다. 처음 몇 달은 정말 힘들었습니다. 새벽부터 나와 무거운 박스를 나르고 채소를 정리하며 손님들이 하는 영어 질문을 알아듣지 못해 땀을 흘리기 일쑤였죠. 은행에서 정장 입고 펜만 들던 내가 이제는 무거운 물을 들고 계산대를 서성이게 될 줄이야. 처음엔 자존심이 상했지만 가족을 생각하며 마음을 다잡았습니다. 시간이 지나면서 손님들과 짧은 영어로 인사를 나누는 법을 배웠고 일도 조금씩 익숙해졌습니다. 동료들과 함께 점심을 나누며 웃을 수 있게 된 것도 몇 년 지나서였습니다. 그렇게 일 년, 오 년, 십 년이 흐르자 어느덧 그는 야채 코너 담당으로 자리 잡았습니다. 월급은 처음 시간당 일곱 달러도 되지 않았지만 아이들 학비를 대고 집을 유지하기 위해 아내와 함께 하루하루를 버텼습니다. 주말에는 추가 아르바이트까지 하며 수입을 조금이라도 늘리려 애썼죠. 힘든 줄 알면서도 버틸 수 있었던 건 가족 때문이었습니다. 아들만큼은, 딸만큼은 더 나은 길을 가게 하자는 생각 하나로요. 그렇게 십오 년간 한인 마켓에서 보낸 시간은 쉽지 않았지 그 시절이 있었기에 지금까지 버틸 수 있었다고 그는 말합니다. 이천십구 년 여름 정진철 씨는 평소처럼 동네 공원을 산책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갑자기 심장이 쥐어짜듯 아파오더니 숨이 막혔습니다. 순간 눈앞이 흐려지고 몸이 휘청거렸죠. 다행히 근처를 지나던 주민이 나인원원에 신고해 그는 구급차에 실려 응급실로 향했습니다. 그 순간, 아, 여기서 그냥 끝나는구나, 그런 생각이 스쳤습니다. 검사 결과는 충격적이었습니다. 심장 관상동맥 세 곳이 막혀 즉시 수술이 필요하다는 의사의 말에 정신을 차릴 틈도 없었죠. 다행히 수술은 성공했지만 문제는 그 다음이었습니다. 퇴원 후 몇 주 뒤 도착한 건 병원비 청구서였습니다. 메디케어가 일부를 보장해줬지만 본인 부담금만 일만 이천 달러. 병원에서 살아나온 게 감사한데 고지서를 보니 또 숨이 막히더군요. 진철 씨는 그날 이후 자신의 노후 계획이 완전히 흔들렸다고 말합니다. 평생 모아둔 은퇴 자금의 상당 부분이 의료비로 빠져나갔고 그때부터는 매달 지출을 세세히 따져보며 살아야 했습니다. 하지만 돈보다 더 큰 문제는 심리적인 변화였습니다. 언제 또 이런 일이 생길까?
혹시 이번엔 병원에 못 가게 되면 어떡하지? 늘 마음 한구석에 두려움이 자리 잡았죠. 그는 결국 작은 결심을 했습니다. 건강을 잃으면 모든 걸 잃는다. 이제부터 내 삶의 일 순위는 내 몸이다. 그날 이후 진철 씨는 매일 혈압을 재고 염분 섭취를 줄였으며 시니어 센터에서 하는 걷기 운동 프로그램에도 꾸준히 참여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때는 정말 죽을 수도 있었지만 살아있다는 것 자체가 감사한 선물임을 알게 됐습니다. 심장 수술 후 정진철 씨의 삶은 완전히 달라졌습니다. 몸은 회복됐지만 마음 한켠에선 또 다른 무게가 내려앉았죠. 아내는 십 년 전 세상을 떠났고 두 자녀는 각자 가정을 꾸려 시애틀을 떠났습니다. 전화를 걸면 아빠 이번 주말엔 바빠서 못 가요라는 말이 돌아올 때가 많았습니다. 가족이 멀리 있다는 게 이렇게 외로운 일인지 그땐 몰랐습니다. 현재 진철 씨는 시애틀 근교 시니어 아파트에서 혼자 살고 있습니다. 정부 지원 덕분에 월세는 육백이십 달러로 저렴한 편이지만 생활비는 여전히 부담스럽습니다. 한국식 식재료는 비싸고 김치 한 통에 열 달러, 된장 한 통에 열두 달러, 쌀 이십 파운드가 서른다섯 달러입니다. 메디케어 덕에 병원비는 줄었지만 치과안과 같은 비급여 진료는 여전히 큰 지출입니다. 지난해에는 백내장 수술비로 천오백 달러를 썼습니다. 몸은 여기저기 아픈데 병원비 걱정 때문에 마음껏 치료받지도 못해요. 외로움은 또 다른 문제였습니다. 하루 종일 집에서 한마디 말도 안 하고 지내는 날이 많아졌죠. 그러다 보니 우울감이 심해졌고 심지어 식사도 거르기 일쑤였습니다. 그래서 진철 씨는 스스로를 밖으로 밀어내기로 했습니다. 매주 두세 번은 교회 예배에 나가고 한인회 모임에도 참석하기 시작했습니다. 시니어 센터에서 진행하는 요가 산책 프로그램도 빼놓지 않죠. 사람들하고 눈을 마주치고 이름을 부르고 대화를 나누는 것. 그게 이렇게 큰 힘이 될 줄 몰랐습니다. 진철 씨는 이렇게 말합니다. 노후라는 게 돈보다 더 무서운 건 외로움이에요. 몸이 아픈 건 약으로 버틸 수 있지만 마음이 아픈 건 사람이 아니면 못 버팁니다. 칠십사 세가 된 지금 정진철 씨는 하루하루를 조금 더 천천히 살아가기로 마음먹었습니다. 심장 수술 이후 그는 깨달았습니다. 노후라는 건 결국 건강 사람 준비 이 세 가지에 달려있구나. 그래서 그는 매일 아침 삼십 분씩 걷기를 하고 주 삼 회 시니어 센터에서 하는 스트레칭과 요가 수업에도 빠지지 않습니다. 식단도 바꿔 염분을 줄이고 스스로 혈압과 혈당을 기록하는 습관을 들였습니다.
작은 실천들이 모여 마음의 안정감을 주기 시작했죠. 또 하나, 그는 재정 관리를 다시 시작했습니다. 매달 생활비를 꼼꼼히 계산해 예산을 세우고 남는 돈 일부는 응급자금으로 따로 모읍니다. 이젠 병원비 청구서가 무섭지 않게 준비해야죠. 진철 씨는 후배 세대에게 조언도 아끼지 않습니다. 첫째, 미국에서 노후를 준비하려면 최소 이십만 달러 이상의 은퇴 자금을 마련하세요. 둘째, 영어 공부는 꼭 미리 해두세요. 은행, 병원, 정부 기관 언어가 되면 인생이 편해집니다. 셋째, 건강검진은 한국에서 미리 다 받으세요. 미국 의료비는 생각보다 훨씬 비쌉니다. 그리고 이미 미국에서 살고 있는 이민 일 세대들에게는 이렇게 말합니다. 혼자 지내더라도 사회와 연결돼 있어야 합니다. 교회든 한인회든 시니어 센터든 사람들과 만나야 마음이 무너지지 않아요. 마지막으로 그는 조용히 웃으며 말했습니다. 미국에서 노후를 산다는 건 늘 불안과 감사가 함께 있는 삶이에요. 하지만 준비만 잘하면 나이 들어도 여전히 해볼 만한 길이라고 생각합니다. 무엇보다 건강을 지키고 사람을 곁에 두세요. 그게 제 인생에서 배운 가장 큰 교훈입니다. 오늘 한미사 라디오에서는 시애틀에서 홀로 노후를 살아가는 정진철님의 이야기를 전해드렸습니다. 누구에게나 노후는 갑자기 찾아오고 그 준비가 충분하지 않으면 삶은 생각보다 더 버겁게 느껴질 수 있습니다. 하지만 진철님의 이야기가 우리에게 전해주는 건 한 가지입니다. 혼자가 아니라는 것. 건강을 챙기고 사람들과 연결돼 있고 작은 준비를 꾸준히 해나가면 나이 들어서도 충분히 내 삶을 지켜낼 수 있다는 희망 말입니다. 혹시 이 방송을 듣고 계신 여러분도 혹은 부모님과 떨어져 지내고 계신 분들도 서로의 안부를 한 번 더 물어봐 주세요. 말 한마디, 손 한번 잡아주는 것만으로도 우리의 노후는 조금 더 따뜻해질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오늘 하루가 평안하길 바랍니다. 여기는 한미사 라디오였고요. 저는 여러분 곁에서 작은 목소리로 함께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도 더 깊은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